네, 먼저 다양한 경험을 정말 많이 했잖아요. 그간 가요계 데뷔하고 약 육 년 동안 이번 앨범에 어떻게 좀 적용이 됐을까요?
네. 음, 일단 정말 어, 제가 주변에서 JD1 활동을 할 때 어, 그냥 하던 걸 하면 될 텐데 왜 굳이 제이디원을 했지?
음,
네, 그런 얘기를 되게 많이 들었었어요.
그렇지, 맞아, 맞아. 음,
근데 어, 그 제이디원을 했던 게 정말 그럴 때마다 아, 이걸 괜히 한 건가 싶을 때가 되게 많았는데요. 근데 이번 앨범 준비하면서 JD1 준비하면서 했던 뭐 경험치나 무대를 하면서 쌓였던 경험치가 다 모이고 모여서 이번에 되게 음, 이런저런 고민 안 하고 앨범 곡도 바로바로 고를 수 있었고 뭐 곡 녹음하면서도 표현도 더 잘할 수 있었고 네, 되게 많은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
음, 음, 음. 어,
네.
어, 정동원 씨가 전 JD1 제작자인 줄 알았는데 본인이 제이디원이셨군요.
이제 그 컨셉이 많이 뭉개져가지고 <laughs> 제가 공격을 많이 당해서 네, 많이 네, 그래서 오늘 또 <laughs> 쇼케이스를 하니까 제가 정리를 해서 한 말씀 네, 드리면 어, 이제 정말 이 장르적인 면에서 어, 정동원이 트로트 가수인데 근데 제이디원이 트로트를 하면 너무 뭉개지잖아요, 컨셉이.
아, 그래요? 아, 이제 다시 드디어 솔직해졌습니다. 와, 이거 많은 분들이 답답해 하셨거든요. 네. 드리면, 네. 음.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음, 그냥 똑같은 정동원이라는 아티스트가 음. 이름을 두 개를 쓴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
아, 그렇죠. 이제 드디어 예명으로 바뀌었다는 속보를 전해드립니다.
네. 네.
그가 어떤 각종 인터뷰 저도 많이 봤어요.
네.
동해병도 힘들었어요.
네.
불후의 명곡 때 왔는데 왔고 왔고 엘레바터.
맞습니다. 오늘 정리를 해서 이제 말씀을 드리면 네.
아, 끝까지 부인하던 그가 정리를 하면 정동원이 본명, 제이디원이 예명 두 가지 형으로.
그런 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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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그래서 장르적으로 어, 이게 필요하겠다 싶을 땐 제이디원을 쓰는 거고, 네, 번갈아 가면서 활동을 할 계획이고요.
아, 그렇죠. 아이돌 드론 활동. 네.
지금 네이버에도 제이디원이라고 검색을 하면 정동원의 프로필이 뜹니다.
음. 정동원이 나와요? 아, 그래요?
네.
어, 이제 다시 드디어 통합이 됐습니다.
<laughs> 네.
이게 가장 큰 수확이 아닌가 생각이.
네. 아, 오늘 되게 속 시원하네요. 정리를 해서.
<laughs> 아, 좋습니다.
네. 네.
좋습니다. 이렇게 마지막으로 끝 인사를 좀 부탁을 드릴까요?
네, 어, 어, 이렇게 정규 이 집 쇼케이스 되게 저한테는 어, 영광인 무대고 되게 중요한 자리인데 이렇게 많은 분들, 많은 기자분들이 네, 시가, 시간 이렇게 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앞으로도 열심히 하는 아티스트가 될 테니까요. 앞으로도 예쁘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지금까지 정동원 씨 함께 만나봤습니다. 네, 무대.